도메인 구매하실 때는 나는 뭐 그냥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개뿔 그거 안 됩니다. 저처럼 하지 마세요. 4년 차인데 2만원입니다. 4년 포스팅은 373개. 체크 백링크 하잖아요. 3.8점 나오죠. 어떤 사람들이 내 링크를 내 페이지를 링크 하셨는지가 여기가 쫙 나와요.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거 3개 진짜 한번 해보세요. 이거 12점. 성능 아주 개판이죠 이거. 저는 이런 걸 안 했기 때문에 무지하게 운영을 했어요. 돈이 안 되니까. 여러분의 인생 낭비예요. 실패한 사람들의 경험을 듣는 것도 지름길은 아니더라도 정도의 길은 찾아갈 수 있잖아. 그 깨달음을 4년간 삽질했던 깨달음을 단 한 편의 영상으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큐레이터 단비입니다. 오늘은 워드프레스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 애드센스 블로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목하고 썸네일 보고 오셨죠? 워드프레스, 티스토리 블로그 하려고 하시죠? 애드센스 블로그 정말로 중요한 세 가지를 생각을 안 하시고 하지 마세요. 망합니다. 하자 5가지, 하지 말자 6가지. 그래도 마지막엔 진짜로 추천하는 게 뭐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자칭 전설의 부업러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부업 진짜 온라인에서 막 100만원, 500만원, 막 1000만원, 막 4,700만원 이렇게 하라는 부업들 제가 진짜 많이 따라해봤어요. 근데 아직 제대로 한 게 하나도 없어서 일단 워드프레스 블로그도 제가 그런 영상들 때문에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른 채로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로. 근데 그렇게 하면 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게 세 가지 진짜 먼저 생각해야 될 거, 이게 빠지면 워드프레스 블로그, 애드센스 블로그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할 필요가 없어요. 돈이 안 되니까. 여러분의 인생 낭비예요. 워드프레스, 티스토리, 블로그 스팟 해야 할 거, 체크할 거 5가지, 하지 말아야 할 거 6가지. 1일 1포냐 정성끌이냐 이거 개념 전달해 드릴 거고, 진짜 추천드리는 거 블로그가 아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 채널 자체가 시작이 부업이에요. 부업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망한 내용도 제 잡블로그입니다. 잡블로그. 이게 큐레이터 단비 채널의 시작이에요. 지금 여기에 포스팅이 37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있고, 이거 하위 도메인으로 만든 거, 이제 블로그만 늘려나가는 거예요. 워드프레스. 요거 댓글하고 본문에 주소 남겨드릴 거예요. 이 잡블로그처럼 하시면 여러분들 인생 낭비합니다. 이거 꼭 아시고 도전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목록 공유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참고하셔서 꼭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제 채널에 유튜브에 대한 팁으로 유입되신 분이 절반, 블로그 현실에 대해서 유입되신 분이 절반이더라고요. 그 구독자 제가 살펴보니까. 그래서 제가 참으로 오랜만에 블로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제 블로그를 채널에도 공개하고 뭐 커뮤니티에도 공개하고 그냥 운영하고 있어요. 꼭 참고하시고 저처럼 하지 마세요. 저처럼 하지 마세요. 4년 차인데 2만원입니다. 4년 차인데 2만원이에요. 저처럼 하지 마세요. 포스팅 수는 373개입니다. 제가 이 아래 전부를 모른 채로 동네 아저씨가 뭘 합니까? 부업에서 하라고 해가지고 했지. 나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예요. 저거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돈 욕심에 막 이거저거 막 하고 워드프레스도 이갈면서 했는데 안 되더라고. 제가 밑에 걸 이 영상에서 말하고 있는 걸 내용을 몰랐기 때문에 망했어요. 잡블로그 4년을 했는데 2만원이 2만원. 지금 분노가 자동으로 나오겠죠. 분노의 막 욕도 나오겠죠. 제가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잘된 영상 워드프레스 막 유명하신 분들 있잖아요. 앞글자만 따도 얘기하면 다 아시는 그 채널들 성공한 거 보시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거 찾아보세요. 이 영상 보실 필요 없어. 그런 거 찾아보시고 하지 말아야 할 거. 왜 이 사람은 망했을까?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망했을까? 실패한 원인, 하지 말아야 할 짓을 안 하는 것이 훨씬 도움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 그런가요? 실패한 사람들의 경험을 듣는 것도 지름길은 아니더라도 정도의 길은 찾아갈 수 있잖아. 그 깨달음을 4년간 삽질했던 깨달음을 단 한 편의 영상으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꼭 보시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 제 경험인데 필요한 계획이 있어요. 필요한 계획. 이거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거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없으시면 애드센스 블로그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인생 낭비예요. 돈 낭비, 시간 낭비, 인생 낭비. 그냥도 하지 마세요. 그냥이라도 할 생각조차 하지 마세요. 주제 선정, 이거 가장 중요합니다. 주제 선정 제일 중요합니다. 이 주제 선정을 해놔야 잡블로그가 오히려 매일 뭘 써야 되지 고민이 매일 들어요. 키워드 막 분석해서 막 찾고 그 시간들이 너무나 낭비돼요. 속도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주제도 이렇게 한정지어 놔야 포스팅 재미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나 나 이것저것 다 하고 싶은데 그러면 범위를 크게라도 한정지어 놓고 게시판 있죠, 카테고리 그거 한 3개 정도로 묶고 그 정도로만 하세요. 거기서 한두 가지의 주제로도 쓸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찾으시면. 제 커뮤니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 크게는 온라인으로 돈 벌기고 AI고 들어가고 블로그 들어가고 유튜브 들어가고 각종 부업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의 이해보다 처음에는 구글 엔진의 이해가 더 중요하니까 주제를 명확히 적고 해야 광고 또한 제대로 붙을 가능성이 있고요. 주제와 관련된 키워드를 사용하셔야 돼요. 사이트명, 도메인명, meta description 나오는 거 있죠. 설명글 적는 거 있죠. footer, 바닥에 붙는 거, header 설명, 페이지 설명, 이거 전부 다 주제하고 일치시켜요. 그래야 빨라요. 저처럼 우리 강아지 단비 이런 거 해가지고 구글도 이해를 못할 거예요. 제 블로그를 왜 검색 엔진에 노출시켜줘야 될까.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13만 page view인데 돈 쥐뿔도 못 벌었어요. 이거 보이시죠? 우리 강아지 단비였어요. 우리 강아지 단비. 이거 이러시면 안 돼요. 직장인의 관심사. 이거 뭐야 이게. 저는 지금 유튜브가 메인이기 때문에 그냥 이 잡블로그를 이렇게 랜딩 페이지로 쓰고 있는 거예요. 여기 제 유튜브에 가도록, 여기 커뮤니티에 가도록, 댓글 사이트로 가도록, 영상 이렇게 보시라고 이거 랜딩 페이지를 쓰고 있는 거지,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키워드 선정. 뭐에 대해 포스팅을 할까? 뭐에 대해. 이거 이 생각이 빠지면 시작조차 하지 마세요. 블로그는 특히 각종 키워드 분석 사이트 검색하시면 쏟아져요. 많아요. 이거 꼭 하셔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 주제를 선정했죠? 키워드를 선정했죠? 검색자의 검색 의도를 생각하면서 글을 쓰셔야 돼. 이 키워드로 찾아오신 분들은 왜 이걸 검색했을까? 그걸 캐치하셔야 키워드를 왜 대체 왜 검색했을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줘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구글은 그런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의 블로그를 추천을 해줘요. 왜? 검색자의 의도가 해결이 됐으니까. 해결됐으니까 쭉 내려서 블로그를 쭉 내려서 보는 그 시간들도 확보돼 있겠죠? 그걸 했기 때문에 블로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광고 부착도 그 궁금증이 담긴 그 부분 있잖아요. 링크면 링크, 정보면 정보. 그 부분에 광고를 부착시키는 거예요. 그래야 돈도 벌어요. 제가 이거 모르고 그냥 포스팅만 주구장창 찍어냈다니까요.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안 되지. 370개 전부 다 수정하자니 머리 아프지. 사이트는 느리지. 그래서 최근에 제가 찾은 사이트 있는데 블로플로라고 검색자의 검색 의도를 어느 정도는 확인할 수 있는 툴이에요. 블로그도 포스팅도 물론 해주지만. 그래서 필요한 계획 요거 이거 꼭이에요. 주제 선정, 키워드 선정, 검색자의 검색 의도를 파악하면서 글쓰기. 이 세 가지에 대한 생각이 빠지면 절대로 블로그 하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돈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워드프레스, 티스토리, 블로그스팟 해야 할 것, 체크할 것. 제가 대부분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그게 가장 유명하니까. 주제 선정. 이게 주제를 담은 포스팅은 내부 링크 활용하기에도 무진장 좋아요. 내 블로그를 누군가 왔어요. 외부 활용해도 그래요. 왔는데 막 워드프레스 관련한 내용만 전부 다 있어요. 그러면 이 사이트 계속 보게 될 거예요. 내부 링크 막 요 정보를 줬는데 요거랑 다른 비슷한 내용들, 또 다른 정보 추천해서 내부 링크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포스팅을 더 보라고. 그러면 체류 시간 늘어나죠. 그럼 여러분들 블로그가 더 노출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사이트 체크, 이거 많은 분들이 팁으로 전해주시는 건데 이걸 제가 안 했어요. 이거 전혀 몰랐어요. 이거 최근에서야 알았어. 진짜 무지했다니까. 무식했죠. 동네 아저씨가 뭘 알아 진짜로. 도메인 점수 체크하셔야 됩니다. 중간중간. 여기 제가 이거 링크 남겨드릴 거예요. 이거 제 커뮤니티에 이 글 그대로 올려드릴게요. 꼭 한번 보세요. Backlinker. 여기 backlinker 이거 진짜 좋은 게 여기 들어가잖아요. 이거 제 사이트거든요. 체크 백링크 하잖아요. 3.8점 나오죠. 어떤 사람들이 내 링크를 내 페이지를 링크 하셨는지가 여기가 쫙 나와요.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다른 사람들이 내 글을 퍼간 거예요. 링크로. 이게 백링크, 이게 체크가 돼요. 엄청 신기합니다. 백링크 점수, 도메인 점수 3.8점 아주 86개밖에 안 되고 구글은 한 몇억 개가 돼요. 몇십억 개가 돼요. 하여튼 요런 거 체크하시면서 하세요. 저는 이런 걸 안 했기 때문에 무지하게 운영을 했어요. 그리고 백링커 체크, 도메인 점수 이것도 체크 딱 하시면 나와요. 3.8점 아까 나왔죠? 이런 거 금방 보실 수 있어요. 요 사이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속도 체크, 제 거 아주 형편이 없거든요. 이거 세 개 진짜 한번 해보세요. 제 거 지금 점수가 이렇게 보고서가 나오고 뭐 로딩을 얼마나 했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게 들어가면 영문이 있으면 영문 먼저 검색이 되더라고요. 한국 쪽은 제가 확인할 수가 없는데 이거 보면 이제 나올 거예요. 보이시죠 이거? 저 이거 영문으로 나오고 영문 포스팅 얼마 안 되지만 더 빨라야 되는데 검색엔진 최적화 요 정도 딱 돼 있고 이거 100으로, 이걸 100으로 만들어야 돼요. 접근성 뭔지는 모르겠어요. 접근성 여기 뭐 영어로 뭐 나오죠? 이런 거 적용하라고 이게 나오죠. 이거 12점 성능 아주 개판이죠. 이거 구글 검색 엔진은 제 도메인하고 블로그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걸 알 수 있어요. 이거 느려지죠? 이거 이런 거 체크하시면서 해야 됩니다. 효율적으로 돈을 버시려면 워드프레스로, 블로그로 돈 버시려면 애드센스. 그리고 SEO 글쓰기, 제가 예전에 이걸 안 했어요. 정말 무지했죠. 랭크매스, 요이스트, 블로플로 위에 말씀드린 거 이런 거 설치하셔서 지시대로 따라하시면 반타작은 해요. 전혀 몰랐어요 제가 이거를. 그래서 블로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시작은 워드프레스, 뭐 블로그스팟보다는 저는 티스토리 먼저 해보시고, 여기 도메인 점수가 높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거 먼저 한번 해보시고 워드프레스가 이런 걸 이러저러한 걸 해야 된다, 제 영상 이런 거 보시고 해야 된다, 그걸 깨달으신 때부터 워드프레스를 하세요. 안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냥 티스토리 시작하셨다가 아 워드프레스가 이런 거구나, 아 내가 신경 써서 해봐야지, 그때 시작하세요. 돈 날립니다. 시간 날리고 배우는 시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영상 따라서 아무리 해도 서버 설정하고 플러그인 설정하고 테마 설정하고 글쓰기까지 도달하는데 거의 한 일주일은 걸리실 수도 있어요. 직장인분들은 한 달도 걸려요. 배우는 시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보안 플러그인은 보안은 오로지 개인 몫이에요. 이거 안 하셔가지고 털리신 분은 많아요. 이거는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서버단 보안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 서버 쪽에서 플러그인 보안 설정하는 게 있고 클라우드플레어 연결해서 도메인 쪽에서 디도스나 뭐 이런 거 걸러내는 거 그런 거 하셔도 되고 요 세 가지는 어떻게든 찾아서 적용해보세요. 이거 워드프레스입니다. 이거 이게 계획의 이 세 가지는 모든 블로그에 공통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도메인 점수 뭐 이런 거 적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거 제가 했던 것들 망한 블로그 4년차 보유자 잡블로그 하기 이 길을 왜 갔을까? 이 길을 왜 갔을까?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저는 잡블로그 제가 이걸 왜 했을까? 정말 후회됩니다. 돌아가지 못할 길을 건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걸 왜 블로그를 고치지 못하고 있나. 저 동네 아저씨예요. 전혀 몰라요. 워드프레스 잘 몰라요. 그래서 이걸 만질 수가 없어요. 제가 뉴스페이퍼 쓰고 있거든요. 제 블로그 클릭하시면 나와요. 그게 뉴스페이퍼예요. 되게 느립니다. 위에 12점 나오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는 GeneratePress 이거 추천드려요. 근데 제가 그걸 저도 새벽에 설치해봤죠? 근데 다 깨져버리는 거야. 뉴스페이퍼 앞에 다 깨져버려. 모바일은 어디서 수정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이거 못 바꾸겠어요. 저 이거 GeneratePress로 돌아가고 싶은데 뉴스페이퍼 못 바꾸겠어요. 할 줄 몰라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남들이 하는 거 따라서 하시면 반타작은 해요. 그래서 GeneratePress 처음에 추천드리고 테마하고 각종 플러그인 설치할 때 주의하셔야 돼요. 5만 가지 플러그인 설치 절대 하지 마세요. 느려져요. 꼭 필요한 플러그인만 설치하시고 혹시나 설치했는데 마음에 안 든다 그냥 아예 지워버려요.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지워버려요. 나중에 꼬일 수도 있거든요. 이것처럼 제 테마처럼 웹 최적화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거 꼭 하시고 대충 포스팅하는 거 이거 하지 마세요. 그런 충동이 매일 들게 되는 거 되거든요. 일일 포스팅 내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드시는 분들 왜 이런 마음이 드는지도 알아요. 너무 힘들어요. 글을 직장에 일하고 왔다가 퇴근하고 왔는데 아니 블로그 매일 뭘 써줘야 뭘 고민하면서 하다가 키워드 잡고 그냥 막 쓰거든요. 그렇게 돼버려요. 그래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의도를 가지고 블로그를 키우셔야 돼요. 그리고 검색자가 검색을 왜 했을까? 이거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건 처음에 특히 티스토리 연결할 때도 그렇고 블로그스팟 연결할 때도 그렇고 도메인명 대충 만들기 이거 하지 마세요. 특히나 처음에 주제 못 정했을 때 특히 위험해요. 제 도메인처럼 검색 엔진도 이해를 못하는 이름을 만들게 돼요. 우리 강아지 담비에서 거기다 puppy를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민인터라고 제가 했는데 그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카드 고릴라처럼 명확하게 주제를 담은 사이트. 그리고 도메인에 이거 마이너스 넣지 말라는 분들도 있는데 이 마이너스 들어갔는데 상위 정량한 사이트도 종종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 카드 고릴라가 그런 형태거든요. 카드 마이너스 고릴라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기가 막힌 사이트죠. 이건 한번 나중에 한번 가보시고 핵심은 주제를 담은 도메인인가, 도메인을 보면 주제가 떠오르는가, 엔진이 이해할 수 있느냐예요. 처음에 물론 블로그를 꾸준히 SEO 막 갖춰서 쓰신 분들은 도메인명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맨 땅부터 하시는 분들 도메인명 대충 만들지 마세요. 후회하십니다. 도메인은 바꾸면 애드센스 승인 다시 받아야 돼요. 그거 굉장히 골치 아파져요. 도메인 처음에 무조건 고심 끝에 만드시고 너무 이름 포기 이거 하지 마세요. 샌드박스 기간이 있거든요. 한 달 하고 글 한 개 막 5개 쓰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도메인 없애버리고 1년 동안 방치해놓고 그냥 없어지는 거죠. 근데 워드프레스나 이게 블로그 사이트가 검색 엔진에 노출되기까지 샌드박스 기간이 있어요. 워드프레스, 블로그스팟, 티스토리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으로 한 3개월 정도 생각하지만 적절한 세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6개월 또는 심지어 1년이 넘어가도록, 저처럼 저 1년 지났을 때 한 14만 나왔거든요. 수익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특히 주의하셔야 되고 이거 버티세요. 그래서 그리고 도메인 구매했을 때 도메인으로 막 주제 늘려 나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죠. 절대 그러지 마세요. 도메인 구매할 때 결제 있잖아요. 15,000원 막 2만원 해요. 그때는 내가 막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막 착각에 빠지고 도메인 구매 막 하지 마세요. 신규 도메인으로 주제 늘려가지 마시고, 이거 현실적으로 모든 블로그 운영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도메인 구매하실 때는 나는 뭐 그냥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개뿔 그거 안 됩니다. 이거 그냥 하나만 해서 제대로 키우실 생각으로 도메인 신경 써서 만드시고 도전하세요. 그리고 정 내가 주제를 늘려나가고 싶다, 아니면 또 나도 주제는 했는데 또 잡블로그를 또 늘려나가고 싶다, 하위 도메인 활용하세요. 애드센스 승인 한 번만 받으면 돼요. 이거는 관련 영상은 제가 저번에 올린 게 있거든요. 다른 영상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필요한 계획 요거 살펴보시고, 그래서 보면 1일 1포냐 정성글이냐 지금 말이 많은데 정성글이 좋죠. 정성글이 좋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1일 1포의 개념이 이 워드프레스나 블로그 있잖아요. 안 하게 돼요. 이렇게 나중에 놓게 되거든요. 포기하게 돼버려요. 이 포기하지 말라고 쭉 하는 의미로 생각하세요. 그래서 하루에 한 개 해야지 하면서 대충 쓰면 폭망합니다. 시간만 낭비해요. 저처럼 373개 월 2만원. 정성글로 하루 한 개면 끝판왕인데 이게 현실적으로 너무나 어렵잖아요. 정보 수집만 제대로 해도 제가 영상 한 편 만들 때도 막 한 일주일 가까이 막 걸릴 때도 있어요. 이거 포스팅 하나 할 때도 한 2, 3일 계속 찾을 때도 있거든요. 이거 임시글로 저장하면서 업데이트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요거 이 의미로 생각해서 1일 1포는 내 의지를 북돋기 위한 용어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정성글은 제가 주 1회보다는 주 1회 하면은 건너뛰는 주가 꼭 있어요. 그래서 주 2회에서 3회가 적당한 것 같아요. 포스팅은 가급적 정성글로 쓰고 600단어에서 뭐 1000단어 막 이 정도 쓰시거든요. 잘된 블로그들 보면 그렇게 하시고, 이거 꼭 잊지 마시고 검색자가 원하는 정보에 카드나 뭐 그런 정책 있잖아요. 다른 강사들도 말씀하세요. 그 정보가 있는 근방에 이게 광고를 갖다 붙이라고. 자동 광고 하지 말고 ad insert 하거나 코드 직접 삽입해서 여기에 정보가 있잖아요. 여기에 정보가 있어. 여기에 위아래다 광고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클릭률도 오르고 광고 효율도 올라가요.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검색자가 뭘 찾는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글을 써야 돼요. 이거는 하시면서 느시겠죠? 그 실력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핵심은 저 워드프레스 블로그 운영한 지 4년 차예요. 수익은 월 2만원 전부, 포스팅은 373개. 아래 전부를 모른 채로 잡블로그 4년 했는데 이거 이렇게 저처럼 하시면 망하니까 아래 꼭 보시고 하세요. 필요한 계획, 이거 필요한 계획, 주제 선정 가장 중요합니다. 키워드 선정 무조건 중요해요. 검색자의 검색 의도를 파악하면서 글을 쓰고 그 정보 주변에 광고를 다세요. 그래야 효율이 올라가요. 그리고 워드프레스, 티스토리, 블로그스팟 해야 할 거 체크할 거, 주제 선정 여기 내부링크 이거 활용이 가능하고 사이트 중간중간 체크할 거 요거 하셔야 되고 SEO 플러그인 까셔도 되고 이 프로그램 도움 받으셔도 되고, 블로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시작은 티스토리 먼저 하시고 나중에 워드프레스 내가 이런 거를 체크해야 되는구나 이걸 아셨을 때 그때 시작하세요. 그게 진짜 좋습니다. 보안 플러그인, 이거 보안은 오로지 개인의 몫이니까 이거 꼭 설정하시고요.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거, 잡블로그 절대 하지 마시고 주제 정하시고 웹 최적화 플러그인 이거저거 까지 마시고요. 카페24 추천 플러그인도 제가 커뮤니티 포스팅에 남겨드릴게요. 대충 포스팅하는 거 이거 매일 충동이 들거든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도메인명 신경 써서 만드시고 너무 이름 포기하지 마시고 샌드박스 기간이 있거든요. 이거 하시고 버티시고 도메인 구매 이거 막 하시기보다 하위 도메인 활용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는 여러분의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시작하는데 이정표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1일 1포 이거는 포기하지 말고 쭉 하라는 의미로 생각하시고 대충 포스팅하지 마세요. 정성글 주 2, 3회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주 1회는 건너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포기하게 돼요. 그래서 2회에서 3회 신경 써서 하시고 검색자의 검색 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정보가 있을 때 광고를 부착해야 효율이 올라가는 거. 그리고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추천드리는 건 블로그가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생각이 변함이 없어요. 블로그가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웹, 앱, 어플, 프로그램 개발입니다. 여기에 제가 이 예제가 되는 사이트들 여기 놨는데 제가 이거 커뮤니티나 채널에 올려드리잖아요. 아주 기가 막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아, 나도 블로그 할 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보시면 이런 거 ssdtester.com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이거는 꼭 한번 가서 보세요. 제가 이 파일 유튜브 로드맵 2만명 로드맵도 공유하고 있고 그 시트 안에 이게 있어요. 여기 한번 가셔서 야, 내가 이거 보고 보면 야, 내가 이거 블로그 할 게 아닌데 이런 생각이 팍팍팍팍 드실 겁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제가 3시간 26분 영상도 만들었는데 5시간 동안 혼자 떠들었죠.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말이 많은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한 편 한 편 보니까 이게 말도 많아지고 실력도 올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들 있잖아요. 그거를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갖고 싶은 제가 모르잖아요. 그걸 막 배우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진짜 유튜버의 긍정적인 효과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이 영상 한 편 한 편에 시작은 하되 유튜브를 시작은 하되 영상 한 편 한 편 하면서 개선의 과정이 빠지면 여러분들의 성장은 더디게 돼요. 개선의 과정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생각하시면서 유튜브를 운영하시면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기존 영상들하고 똑같이 하지 마시고 다음 거는 클릭률을 올리단, 지속시간을 올린다든지 이 내용을 풍성하게 한다든지 정보를 가져온다든지 구독자의 답변을 한다든지 그런 전략들을 하나하나 조금씩 적용하시다 보면 채널은 크게 돼 있어요. 제가 0명부터 8,500명 꾸역꾸역 처음부터 올라갔잖아요. 저도 엄청나게 많은 고민을 하면서 영상 찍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큐레이터 단비 이 채널이 제가 부업 경험을 실패하더라도 그것도 자체가 정보예요. 그래서 그걸 공유하고 있고 제 채널 있고 제 커뮤니티에 오셔서 많은 분들 지금 참여하고 있거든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1770명. 그리고 제 채널도 지금 8500명 돼 있고 아직 크게 뭔가를 이룬 바는 없지만 여러분들께 저 동네 아저씨 40대도 이렇게 하고 있다는 모습 자체를 보여드리는 것도 큰 동기부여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꼭 하세요. 수익은 천천히 나중에 적용하더라도 여러분만의 채널 2024년 꼭 도전하세요. 오늘 워드프레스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 블로그스팟 블로그, 애드센스 블로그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다양한 부업 경험들이 있어요. 그 경험들을 이 채널과 이 커뮤니티에 최대한 녹아들고자 정보 제공하고 있고 파일도 공유하고 있어요. 꼭 밑에 클릭하셔서 한번 가보세요. 돈 드는 거 아니에요. 그냥 경험 공유하고 있어요. 저도 성장하고 여러분들 성장하실 수 있게. 그래서 꼭 참여해 보시고, 저희 부업 경험 앞으로도 계속 될 거고 다른 채널도 제가 도전하고 있고 그 경험 채널에 녹여서 여러분들께 공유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더 동기부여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큐레이터 단비였습니다.